네, 오늘은 예레미야 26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6장 말씀은 예레미야가 이번에도 성전에서, 성전 뜰 안에서 예언, 그러니까 설교하는 그걸로 인하여 재판 같은 형태로 재판을 받게 되면서 결국 죽으려다가 살아났다라는 이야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의 예언이나 또 히스기야 왕 때 미가의 예언이나 그리고 또 똑같은 예언을 한 우리아에 대한 세 사람의 선지자에 대해서 오늘 말씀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일단 1절에서 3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지시하신 말입니다. 성전 뜰에 가서 예배하러 오는 자들에게 가서 설교해라, 예언해라 라고 전합니다. 혹시 그들이 너의 말을 듣고 악한 길에서 돌아올 수 있지 않겠느냐, 혹은 그러면 내가 저들이 돌이킨다면 나도 재앙의 뜻을 돌이키겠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고 나아가서 이제 성전에서 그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4절에서 6절은 너희 앞에 둔 율법을 행하지 않고 선지자들의 말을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지금 성전에서 가서 설교하는 내용입니다. 굉장히 듣기 싫은 소리를 합니다. 너희 앞에 둔 율법을 너희가 행하지 않았다. 그리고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너희에게 하나님께서 말했지만 그 말들을 다 무시했다. 듣지 않았다. 라고 책망 섞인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이 성전을 실로 같게 하겠다. 근데 이 내용을 이 성전 뜰 안에서 이렇게 내용을 쭉 보면 어디서 본 듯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예레미야를 읽다 보면 예레미야 7장에 이와 비슷한 똑같은 거의 같은 그런 메시지를 성전에서 또 설교하라는 그런 말과 함께 똑같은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성전을 실로 같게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해 들어가면서 바로 그 실로에 성전이 있었는데 이 성전이 성막을 짓고 거기에 엘리 제사장 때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실로 같게 한다라는 건 엘리 제사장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실로가 원래 거기에 법궤를 모시고 성막을 짓고 거기에 있었는데 이걸 가지고 전쟁터에 블레셋을 싸운다고 갖고 갔다가 빼앗겨버리고 이제 법궤가 실로로 못 돌아오고 계속 떠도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 그 법궤를 빼앗겼다라는 말을 듣고 엘리 제사장은 의자에서 넘어져가지고 목이 부러져 죽고, 그 다음에 그 며느리는 아이를 낳게 갑자기 통증이 와서 해산을 하게 됐을 때 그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졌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그 말은 곧 영광이 떠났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법궤를 잃어버린 것, 하나님이 떠났다라는 거예요. 실로는 그때부터 이 성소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되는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이 실로 같게 한다는 건 결국 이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께서 버렸다 혹은 하나님이 떠나셨다라고 지금 저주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성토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성은, 이 예루살렘 성은 모든 민족들에게 저주거리가 되겠다. 다 이 성을 보면서 혀를 차고 안 됐다. 그리고 내 이럴 줄 알았다. 이런 소리들을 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 말을 듣고 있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제사장, 선지자, 백성들이 다 듣고 있었는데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그 앞으로 막 떼거리로 몰려듭니다. 너는 반드시 죽어야 한다. 어찌 이 성전을 두고 저주할 수 있단 말이냐 라고 하면서 한 겁니다. 근데 이 장면을 곰곰이 잘 보십시오. 이 예레미야의 모습 속에 예수님도 똑같은 경우를 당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성전을 정화하시기 위해서 가서 뒤집어 벗고 이 성전을 헐라 사흘 만에 내가 일으키리라 라고 했던, 그리고 그때 당시에 대제사장들이 판결을 내릴 때 이 성전을 모독했다라는 것 때문에 신성 모독죄를 더하게 해서 그를 사형에 처해야 된다라고 했던 내용하고 지금 예레미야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이나 예수님 당시 때의 상황이나 똑같아요. 예루살렘이 혹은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께서 계획 가운데 쭉 끌고 가는데 제 역할을 못해요. 그러니까 성전을 하나님께서 헐어버리고 이제는 예레미야의 예언은 이제 하나님께서 율법을 마음에 새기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각 개인에게 임하여 그 마음 속에 새로운 마음을, 새 영을 불어넣겠다라고 하는 어떤 예루살렘이라는 지리적인 성전을 중심으로 그들이 민족주의적으로만 똘똘 뭉쳐서 폐단에 빠질 때 그것들을 깨뜨리고 흩어서 세상에 내보내가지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도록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새롭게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그리고 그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나마도 이 예루살렘 유다에 있는 알곡들, 그렇게 보입니다. 성경에서. 그나마도 믿음이 있고 말씀이 있고 어떤 그나마도 좀 가능성이 있는 알곡들을 싹 뽑아다가 그 알곡들을 다시 연단해가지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려고 하는 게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이었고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 뜻과 그 목적을 이뤄내지를 못해요. 결국 끝끝내 민족주의를 못 벗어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왔을 때도 그때도 똑같은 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민족주의적인 그런 아집과 자신들만의 자만과 이런 것에 빠져가지고 예루살렘은 만민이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을 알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끔 하는 중심지가 돼야 되는데 이방인은 철커덕 다 문을 걸어 잠그고 전혀 들어올 수 없도록 만들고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서 자기들만의 하나님이라고 하고 그러면서 민족주의 속에 그냥 갇혀서 선민의식 속에 갇혀서 그냥 민족의 독립을, 그 말은 곧 민족의 독립을 순수하게만 보면 안 됩니다. 그냥 전체적인 기득권자들의 입속을 챙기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만 사용하고 있어서 예수님은 그것을 책망하시고 개탄하시면서 그걸 뒤집어 엎으시고 바로 성전제 더 이상의 기능을 다했다라고 말하면서 이제는 예수께서 성전이 되시고 또 그를 믿고 따르는 구원받은 구속받은 성도들이 그분의 성전으로서 지어져 간다라는 새로운 메시지를 전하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런 죄목이 있었고 제자들을 핍박했던 것들도 똑같습니다. 성전을 모독한다라는 그 신성 모독이라는 죄명을 유대인들은 계속 언급을 하게 된 겁니다. AD 70년 결국 성전은 완전히 파괴돼서 지금까지도 지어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믿는 것은 예수께서 우리의 성전이 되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구속받음으로 인하여 거듭남으로 인하여 그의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요한은 그 거룩한 성전 예루살렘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걸 봤다는 것. 그것은 먼 미래에 결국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져 완성될 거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신실한 선지자, 참 선지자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한 자들은 그 당시 때 거짓과 왜곡에 빠져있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모여서 죽이려고 하자 그 문제를 놓고 가만히 보고 있을 수가 없어서 나라의 고관들이 와가지고 성전에 와가지고 이 문제를 갖고 재판을 하는 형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제사장과 선지자는 이 사람은 반드시 죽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이 성전을 저주하고 모독한 아주 아주 신성 모독한 나쁜 놈이다 이렇게 하면서 그를 죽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몇몇 사람들은 또 백성들 중에 일부 또 장로들 중에 일부는 죽일 이유가 없다. 그리고 예레미야도 분명하게 자신의 입장을 얘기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라고 해서 나는 하나님 말씀을 전할 뿐이다. 내 목숨이 너희 손에 달려있지만 알아서 해라. 나를 죽이려면 죽여라. 하지만 너희들이 나를 죽인다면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것이다. 라는 식으로 자기를 항변하게 되었고, 그 말을 듣고 아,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건데 선지자를 죽일 이유는 없지 않느냐라는 그런 의견이 나오고, 또 장로들 중에는 바로 히스기야 시대 때 미가도 똑같은 예언을 했다. 히스기야 왕 때도 이 성전을, 이 성전이 황폐화되고 밭이 돼버리고 그런 완전히 황폐한 농사짓는 땅이 돼버릴 거라는 그런 식으로 성토를 했었다. 그러나 그때 히스기야는 그 말을 받아들이고 그를 죽이지 않고 회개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신 적이 있다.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말 그러지 않으면 우리가 해를 받게 될 것이다. 올바른 의견인 거죠. 그리고 또 한 사람을 소개하는데 바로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 우리아하고 우리야가 틀립니다. 우리야예요. 이 사람은 다윗 왕 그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라고 하고 이 사람은 우리야입니다. 이분도 똑같이 바로 성전에 대한 예언을 하면서 이 성 그리고 이 땅 예루살렘 그리고 유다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경고성의 예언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자 여호야김 왕은 그의 모든 용사와 고관들이 그 말을 듣고 그를 잡아 죽이려고 하니까 우리아가 애굽으로 도망을 칩니다. 그러니까 애굽하고 여호야김하고는 사이가 지금 좋은 상태잖아요. 좋은 상태라기보다는 애굽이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웠으니까 서로 뭐 나쁜 관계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신을 보내서 그 죄인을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데리고 와서 그를 처형을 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레미야도 죽을 뻔했는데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라고 하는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목숨은 구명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을 때 보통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 다 모든 성도들이 다 고귀하고 존귀하고 또 고상하여서 다 하나님의 좋은 말씀을 듣고 싶어하고 또 신실한 말씀을 듣고 싶어하고 또 용기가 되는 말을 듣고 싶어하고 힘이 되는 말씀을 듣고 싶어하고 다 그렇습니다. 저도 그런 걸 잘 압니다. 그렇지만 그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 책망, 바르게함, 의로 교육함, 다양한 말들이 있는데 성경을 보면 주로 칭찬보다는 책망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설교가 여러분에게 들리기에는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려고 애를 쓰셔야 되고 그 예언의 말씀을 다 받아들일 건 아니지만 분별해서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그 중에서도 특히 자기의 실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리고 또 자기를 책망해서 바른 길로 이끄는 그런 말들 귀담아 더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칭찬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 말들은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존감을 갖고 또 힘도 내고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되, 또 핵심적으로 여러분 자신의 본 모습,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조명해 주거나 또 여러분들의 문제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영적으로 바로잡기 위해서 또 성장시키기 위해서 때로 책망하고 지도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기분 나쁘게만 듣지 마시고 여러분의 생명의 말씀으로 삼아서 실천해 나가야 됩니다. 지금 이 말씀을 봤을 때, 아, 이 사람들은 왜 그 말을 그렇게, 왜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빨리 그 말을 듣고 회개하면 얼마나 좋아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도 똑같은 입장에서 똑같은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남의 얘기니까, 그리고 성경의 예화니까, 실화니까 그냥 그렇게 보일 뿐이지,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내가 또 어떻게 보면 그 제사장과 선지자들처럼 책망받는 입장, 우리의 본 모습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그런 입장이라면 듣기도 싫고 기분도 나쁘고 화도 나고, 저놈의 입을 가서 치고 싶고, 다 거부하고 싶고 이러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골방에 들어가서 있는 그대로의 나의 본 모습을 보게 된다면, 어떤 면에서는 그 말이 맞다. 정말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진정한 회개고, 또 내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고 하나님 앞에 바르고 진실하고 성실하게 바로 서는 것이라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깨달음이 있어서 단 하나라도 나를 바꿀 수 있고 변화시킬 수 있고 나를 고칠 수 있고 나를 다듬을 수 있고 성장시킬 수 있다면 그거야말로 생명의 말씀이고 살아있는 말씀이고 능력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표현대로 한다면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 다스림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뜻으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임해서 나는 정말 기분 나쁘고 막 화가 치밀어 오르지만 그게 하나님 말씀이구나, 나를 향한. 받아들였을 때 그 감정을 극복하고 내 마음을 극복하고 내 의지를 극복하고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라고 그분의 다스림을, 그분의 통치를 내가 받아들이고 변화될 때 내 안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니까 그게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사람들이 옛날에는 교회나 뭐 이런 데가 더 이렇게 좀 우월한, 권위적인 더 우월한 위치에 있었고, 일반 성도들은 다들 어려운, 더 좀 어렵게 사는 입장에 있다 보니까 더 목회자나 교회나 또 뭐 사역자들에 대해서 또 존경심을 갖고 정말 그렇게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갈수록 자기들이 더 교회보다 더 잘 살아요. 그리고 또 뭐 목회자들보다 자기들이 더 학문적인 수준도 높다고 생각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인생사에 있어서도 자기들이 더 어떻게 보면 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 사회적인 문화적인 교육적인 수준들이 이렇게 높아지면서 상대적으로 교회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던 것들이 이제 거의 평준화됐다? 혹은 더 이제 교회가 시설이나 여러분들이 사는 집보다 교회 시설이 더 안 좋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누리는 교육의 어떤 그 것들이 교회 교육이 또 못 따라가는 수도 있어요. 옛날에는 완전히 교회가 앞서갖고 모든 기자재니 모든 것들은 그랬지만 지금은 나라가 발전하고 경제적인 상황이 좋아지고 삶의 수준이 높아지니까 이게 올라왔어요. 자꾸 비교를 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면에 있어서 좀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적인 곳이 아닙니다. 영적인 곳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또 영적인 질서를 세우는 것이고, 그 속에서 나의 인간됨을 바르게 세우는 것이고, 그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정하고 발전시키고 증진시키고 성장시키고 성숙시켜 나아가는 그런 삶의 중심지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 역할, 그것을 그냥 우리 눈에 보이는 어떤 잣대로 폄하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갈수록 또 우리들이 아이들을 적게 낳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 그리고 손자 손녀들 다 어찌 보면 귀하고 너무 소중한, 그걸 부정하지 않습니다. 귀하고 너무 소중해요. 저도 알고 있고 어떻게든지 모든 걸 다 들여서라도 아이들을 훌륭하게 키워내고 싶고 가르치고 싶고 더 잘 지도하고 싶고 정말 모든 것들을 다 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는 것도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다 똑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 속에 영적 질서는 분명하게 세워야 되고 가르칠 것은 분명히 가르쳐야 되고 때로는 책망도 해야 되고 또 훈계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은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요즘은 인권이 너무 나쁜 것이 아니지만 인권이 오히려 더 불평등으로 가고 있는 어떤 그런 식으로 부작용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인간 존중이 또 다른 부작용을 낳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그런 말을 하려고 해서 그런 것들을 세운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뭔가가 균형을 잃고 있다라는 느낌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특히나 젊고 또 어린 교인들에게 교회에서 목회자가 책망을 한다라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들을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없고 그걸 듣고 견딜 수 있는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다 좋은 소리만 듣고 싶어하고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힘이 되는 어떤 그런 소리에 듣고 싶어하지, 자신의 있는 그대로의 실존을 보게 만들어주거나 또 그것에 대해서 좀 조정을 하고 좀 바꿨으면 하는 그런 말들을 하게 되면 언짢아하고, 내가 이런 소리 들으려고 교회 왔나, 뭐 교회가 여기밖에 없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전전긍긍하면서 자기 마음에 드는 데만 쫓아다니는 그런 실태가 여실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다 부정적인 건 아니지만 물론 좋은 교회를 찾고 좋은 목회자를 찾아서 자기가 영적으로 바로서고 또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고 더 하나님 뜻대로 정말 살 수 있다면 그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고 길이겠지만, 그러나 한번 그 동기나 그리고 그런 결정이나 방향에 있어서 내가 진실한지 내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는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 우리가 잘못됐을 때는 칼처럼 화살처럼 와서 우리에게 꼽히는 것이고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우리가 영과 혼을 나누기까지 하는 그런 아픈 말씀이기도 하고, 때로는 너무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되고 달콤하고 정말 우리에겐 영의 양식이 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는 겁니다. 이런 균형을 잘 잡아서 우리도 혹여라도 우리가 거짓에 빠지거나 왜곡에 빠져서 자꾸만 우리 편한 길, 내 좋은 길만 찾아다니다 보면 결국 우리의 성장과 성숙은 먼 길이 돼버리고 결국 내가 하나님을 그냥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우상 섬기듯 그냥 섬기고 마는 거예요. 발전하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우리의 영성이 깨어나고 진실해지고 더 성숙하고 성장하는 데에는 지금 왜곡된 길로 비껴나가고 또 있을 수 있다라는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항상 고독하고 외롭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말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그리고 대부분의 선지자는 미움을 받고 결국 이런 정치 세력이나 또 군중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예는 흔합니다.
말씀을 통해 묵상하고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낼 수 있고 여러분 자신을 성장시키고 발전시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